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오징어 게임 보셨나요?
예. 오징어 게임 봤죠? 예, 왜냐면 시대에 나는 이제 앞서가는 사람이니까 다 보고 하죠. 예, 오징어 게임.
오늘의 콘텐츠는 양상국 게임입니다.
아니, 양상국이야?
우선은 복장부터 갈아입으시죠.
야, 이거 오징어 게임 그 옷이잖아요. 아, 근데 이거 좀 볼 때는 괜찮았는데 이거 막상 입으니까 조금 그렇는데, 돌아다니기에는.
그래서 저도 같이 입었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예.
이제 저랑 대결을 해서 이기시면은
이걸 이기면 얼만데요?
10,000원 적립해드립니다.
10,000원? 아니, 10,000원씩 적립하면 저녁에 뭘 먹으려고 10,000원씩 줘요? 게임이 몇 개를 준비를 했어요? 저녁을 엄청 좋은 걸 먹나?
그리고 자꾸 질문은 저만 할 수 있고요.
예.
대답만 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거 바꿀 수는 없죠?
게임은요?
오목 머리가 나빠 보여서. 예.
아, 그래요?
아니, 머리가 나빠 보이거든, 딱 보면.
아,
예. 오목 한번 합시다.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단판승이에요?
단판승으로 가시죠.
10,000원? 일단 10,000원?
네.
아니, 좋은 거는 다 먼저 하네. 예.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예. 어허. 아, 그래도 오목을 조금 뒀네. 어허, 공격이 매서워요.
이거 뭐 쌍쌍 아닙니까?
아, 33 되지, 왜? 왜 안 돼요? 어? 어르신! 제가 이겼습니다!
뭔 얘기야?
여러분들 이렇게 인천 중구 오셔서 바둑판 피면 바로 한 2시간 놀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바둑 두시는 분이어서 손이 빠르시네.
하면서 이건 끝나야지 또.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일단 제가
봤죠? 예? 이 집 중구 어르신들 내가 오목 깨는 거 봤죠? 자, 일단 가져오세요. 예. 아, 이걸 넣지 마. 그럼 알까기까지 해서 더블 갈래?
그러면 이걸 묶고 더블로 가는 건가요?
그치? 가위가위보. 아이씨. 아, 근데 너무 이게 안 가네. 아이! 한 번 더 해야지. 내가 볼 때 살아남기 싸움이야. 아주 두둑해.
나 오늘 3만원이면 점심 저녁 다 사 먹을 수 있어. 어? 이제 막 뭐 돈 가지고 나한테 뭐 게임을 해라느니 마느니 하지 마. 이제 양상국 게임이야. 이제부터가 양상국 게임이야. 자, 차이나타운. 요렇게 돌면 얼추 우리가 한 바퀴 다 보겠다. 그 옛날에 이게 중국 교포가 아니라 뭐지 그 화교분들이 원래 많이 오셔가지고 생겼잖아요.
화교, 화교. 네.
여기는 근데 진짜 연인들끼리 데이트하기 딱 좋지. 이리 와.
네.
예. 내 깐부 아니에요?
깜.
<laughs> 내 깐부잖아. 야, 근데 너무 고급스러운 데 오는 거 아닌가요? 예, 너무 고급인데 여기는?
우선 게임을 한번 하셔서 거기에 이제 짜장면이 맛있다고 하니까
예. 오, 어? 이거는 공기 아니에요, 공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잡아보는데?
공기 잘하세요? 10년 내기.
10년 내기?
네.
예, 알겠어요. 예. 손놀림이 좀 했던 손놀림인데? 야, 근데 이거는 좀 반칙 같아. 이거 왜냐면 게임을 미리 다 짜놓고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
이거 한 개부터 먼저 잡아도 되나요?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예, 그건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아, 이거 내가 볼 때 미리 연습해왔네. 아, 이건 좀 내가 좀 당인 것 같은데. 아, 저기, 잠시만요. 예? 아, 일단 해요. 예. 아, 잘하네, 근데. 아,
제가 이겼습니다. 이제 짜장면하고 탕수육
탕수육까지 얹을래? 다섯 개, 다섯 개 따먹게 하자. 다섯 개.
5개를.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거예요?
홀짝.
홀짝.
누가 먼저 잡을래?
먼저 하시죠. 짝!
짝이 몇 개?
짝에 3개.
홀.
홀! 1개.
몇 개? 한 개? 가져가라. <laughs> 아, 느낌이 딱 두 개 잡더라고. 두 개에 세 개.
바꿀 기회를.
아니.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밥 사주고 돈 주고 뭐 다 하네 나한테. 아이고, 좋아요. 야, 여기 차이나타운이랑 동화마을이랑 완전 연결이 돼 있네. 자, 봅시다. 여기 송월동 동화마을. 아, 여기 원래 소나무가 많았네. 아, 여기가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이 떠나면서 방치된 마을을 이제 이 동화를 그려서 약간 이렇게 활기를 좀 되살려 그런 거네. 그래서 이제 여기 동네 주민분들도 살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오시더라도 조용하게 이제 사진 찍고 즐기시고 가면 된다.
저희가 그럼 여기서 게임을 또 한번 하고 한번 돌아볼까요?
네.
딱지치기 잘하세요?
딱지치기는 많이 했죠, 어릴 때.
그러면은 딱지치기로 한번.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거 여러분들 여기에 살짝 떠 있거든. 여기를 딱 쳐야 돼, 여기를. 아우 씨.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왜 그래 또 뭘 아니래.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가 이게 단판승이라고 이번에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예.
3판 2선승제.
우리 깐부잖아.
그러면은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내가 이기면 2만원, 내가 지면 그냥 리셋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잘 봐요. 원래 10,000원 빼놨고 있었거든. 저 밑에 10,000원 보이죠? 빼놓은 거. 10,000원 더 빼고 있어. <laughs> 괜히 더블 걸어가지고. 자, 갑시다. 자, 동화마을 구경 갑시다. 사진 찍자 가서. <laughs> 일로 와야지, 내 파트너. 아, 근데 진짜 이게 이쁘게 다 그려놨네. 엄청 이거로 그린 걸 떠나서 또 입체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와. 다른 데 가도 이런 이제 벽화 마을이 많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주제가 아예 동화로 잡은 거죠. 예. 그래서 인천을 놀러 온 가족들끼리 와서 이런 동화의 그림 속에서 애기들하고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막 그런, 야, 그림들 이쁘네 여기다. 야, 이거 어떻게 그리노 사진 아니야? 와, 이게 포토존이구나 여기 또.
달고나가 있잖아요.
예.
세모를 성공을 하시면은 저희가 5,000원을 적립을 해드립니다.
세모는 5,000원.
네, 네모는 7,000원, 별 모양은 20,000원, 우산은 25,000원.
예. 그럼 나도 뺏기는 것도 25,000원을 뺏겨요?
그럼요.
아니면 무조건 10,000원이에요?
아유, 똑같이.
똑같이.
네.
별 한번 가겠습니다. 아, 근데 뭘 이거 받치는 걸 안 줘?
여기 지형 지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아, 진짜요? 시간은 없는 거죠?
1분이요.
아이, 장난해 진짜.
시작할게요.
<laughs> 뭐야?
아, 진짜 1분이라고? 1분은 안 되지. 야, 이거 바늘이 아예 안 드는데?
10초.
야, 이 양아치들아. 그냥 다 가져가라, 그냥. 어? 아니, 10초가 아니라, 이거. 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5분 줘, 5분. 아, 저 5분은 줘야 된다니까.
지금 1분이 지났는데요.
응.
1분을 더 원하시면 1,000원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알았어, 그러면 4,000원 추가할게요.
4,000원이요. 그럼 4분.
4,000원. 어.
자, 시작. 여기 동화마을 되게 좋지 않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동화마을. 이뻐, 엄청 이뻐.
아까 중국 짜장면은 어떠셨어요?
맛있었어요.
커피 드시고 싶지 않으세요?
커피 달고나 먹고 먹을게요. <laughs> 나 너무 더럽지 않아?
중지 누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 계셨는데요. 적립금이 모자르죠, 이제?
아, 이게 좀 많이, 많이 떨어졌죠? 어때요, 월미도 디스코 팡팡? 떨어졌잖아. 우리 오늘 중구 여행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깐부의 연을 모두 끊는 걸로 해서 진짜 그냥 세게 한 대 때리고 끝내는 걸로 합시다. 우리 중구 여행 엔딩. 이거 조건 하나 걸어도 돼요 또?
아니요.
아니, 양상국 게임이잖아 오늘.
네.
응?
그쵸.
세모를 1분 만에 하면 제가 10,000원 더 줄게요. 자, 시작할게요. <laughs> 오, 잠시만. 오,
이거 시작하셨어요.
잠시만, 근데 깨졌는데 저렇게 깨져? 잠시만, 깨졌는데 이렇게 깨지면 어떡해? 이거는 거의 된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성공했습니다.